네, 안녕하세요. 자, 삐린입니다. 오늘도 마신 RPG 함께 해보도록 합시다. 저번에 마신 전직까지 했었죠. 교만 세트를 맞춘 후 마신 전직까지 했었습니다. 비튜브. 그리고 현재 시각 새벽 3시. 그래서 제가 텐션이 지금 많이 낮을 수가 있어요. <laughs> 최근에 좀 일이 많았어가지고 지금 영상 또 빨리빨리 못 올리고 그러고 있는데, 뭐 아무튼 새벽 3시이긴 하지만 일단 최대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번 화에 레벨을 1000까지 찍었었는데 그 이유가 바로 이 델모크의 잔재 왼쪽에 있는 길, 이곳으로 가기 위해서 1000까지 찍고 종료를 했었습니다. 솔직히 여기 있는 요 잡몹들은 잡을 필요 없고요. 그냥 위로 쭉쭉 올라가 줍니다. 위로 쭉 올라가 주면 여기 양쪽에 데미안의 조각이라는 몬스터들이 있습니다. 이 녀석들을 해치워 줍시다. 일단 먼저 받아라. 제노사이드 커터. 잠깐만요. 소리가 안 나는데 효과음이 왜 꺼져 있니? 자, 아무튼간에 자, 왼쪽에 있는 데미안의 조각을 잡게 되면은 바로 이 트론로드의 4시, 아, 지금 새벽 3시라서 제가 지금 정신이 없습니다. 자, 트론로드의 44번째 열쇠. 메타트론이 창조했다는 트론로드의 수많은 문들 중 아스모데우스가 봉인된 곳으로 갈 수 있는 문을 열 수 있다 라는 열쇠를 왼쪽 녀석을 잡으면 얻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에 있는 데미안의 조각을 잡아주시면 바로 이 데미안의 피가 담긴 술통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아이템을 가진 채로 여기로 가시면
You're in control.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 됩니다.
My plan. Very well.
어? 다시. 그래서 이제 요 열쇠 아이템을 가진 상태로 요렇게 여기 위로 가주시면은 문이, 사용을 하면 되는구나.
Thought of that?
아무튼간에 문이 열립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로 싹 들어와 주시고요.
What is it now?
다음에 다시 아이템 바꿔 끼고 요 펫을 먼저 여기로 보내버리면은 요 녀석이 살아나겠죠? 7대 죄악, 음욕, 봉인된 아스모데우스입니다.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식, 폼 잡고 있군.
I must hunt.
아유, 놀래라. 아씨. 아. 네, 반드시 라파엘을 찾아내어 수백 조각으로 찢어발기리라. 우와, 와, 씨, 미쳤어. 데미지 봐. 뭐야, 너무 약한데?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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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미안, 좀 센데?
아, 잠깐, 이걸 카오스 타이드를 좀 나중에 쓸 걸 그랬나? 아, 이거 카오스 타이드가 buff지 참. 이거 안 쓰고 있었네요. 아, 바람의 상처. 뭐야, 왜 안 죽어? 얘 아까 체력 개피 됐었지 않나? 야, 음욕을 때려, 음욕. 다른 애 때리지 말고. 야, 잠깐만, 나 죽겠는데. 아, 지금 체력 회복과 얼추 버티고 있는데 죽어, 이 자식아! 떴습니다. 아스모데우스의 기운. 너 뭐야, 인마. 사라져. 바람의 상처.
Agree.
자, 이렇게 아스모데우스의 기운을 얻었습니다. 근데 나 왜 체력 점점 깎이니? 아, debuff 걸려있나? 독 같은 거 걸려있었네요. 자, 이 아스모데우스의 기운과 질투의 마력인가요? 아마 질투의 마력인 걸로 기억하는데 이 두 개를 조합을 해줍니다. 아, 정신없어. 아, 졸려. <laughs> 아니 저기요. 바로 이 질투의 마력과 조합을 해주시면 됩니다. 조합! 하시면 바로 이렇게 음욕의 마력이 나오게 됩니다. 스킬이 이제 평타 데미지 all stat 곱하기 25%의 추가 데미지가 들어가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all stat 23만, 공격속도 110%가 상승하네요.
That was my plan.
자, 이렇게 이제 음욕의 마력을 얻으셨으면은 바로 다음 아이템을 얻으러 가주셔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나가지나? 이게 이렇게 가면? 안 나가지네요. 자살합시다. 뿅. 음욕의 마력까지 아이템을 획득하셨으면은 바로 다시 이곳 깊은 곳으로 가는 길목으로 오셔서 왼쪽으로 이번에는 쭉 가줍니다. 아까는 위로 갔었죠? 위로 가지 말고 이렇게 왼쪽으로 쭉 가시면은 순간이동 바로 이곳으로 올 수 있게 됩니다. 자, 여기 리리스의 영역 세레브레이트는 이제 stat 짝을 하기 굉장히 좋은 곳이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갈 곳은 바로 이곳 깊은 숲입니다.
Very well. Very well.
탁 들어가 주시면 이제 이렇게 깊은 숲에 우마신이라는 녀석이 있는데, 이 녀석이 이제 요 교만 세트를 넘어서는 아이템을 drop하게 됩니다.
I must hunt soon.
조합이 아니에요. drop이에요. 그래서 이제 요 녀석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빠르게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 번 더 스킬 이렇게 빵! 빵! 제노사이드 커터 해주면은 drop이 안 됐네요.
없어요.
그러면 나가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해야 될 곳은 이제 이거 합stat 70만 으로 와주시면은 사타나키아라는 게 있습니다.
Agree. Thought of that?
자, 100년 전 나에게 한 번의 칼끝도 닿지 못한 채 도망가던 모습과는 달리 지금은 많이 변한 것 같군. 자, 나를 한번 멋지게 뛰어넘어 보거라 라고 하는데 새벽 3시라서 제가 지금 목소리를 크게 못 냅니다.
Agree.
아무튼간에 잡아주도록 합시다.
That was my plan.
요렇게롬. 이 녀석도 굉장히 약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깊은 숲과 이곳을 왔다 갔다 하면서 템을 파밍해 주시면 됩니다. 이번엔 도망가려 하지 않는 건가? 그렇다면 나도 조금만 분발해 보도록 하지. 보시면은 제가 빗나감이 엄청 뜨고 있는데 그래도 어차피 반사 데미지로 체력을 충분히 깎고 있습니다. 자, 제노사이드 커터 뿅.
자, 이렇게 보시면은 요 강인한 마신석이 이렇게 하나씩 늘어나고 있는데 이게 4개가 되면 아마 뭔가 패턴이 나왔던 걸로 기억해요. 자, 베르여, 무엇이 너를 그리도 원통하게 만드는가? 만약 내가 그때의 천사를 죽인 것 때문이라면 너는 악마라서 살아갈 자격이 없다. 이제 체력이 반 정도 남으면은 마신석이 아마 하나 더 생길 겁니다. 제노사이드 커터! 이런 식으로 이번엔 속공의 마신석이 생겼네요. 보스 공격 속도가 늘어나는 거겠죠, 당연히. 자, 요렇게 때려주시면 되고요. 자, 이제 제 반사 버프가 풀려서 이 녀석 체력이 잘 안 깎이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뭐 그래도 뭐 딱히 상관은 없어요. 그냥 계속 딜을 넣어주도록 합시다. 이렇게 그럼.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 하나, 요 1군 군단장 사타나키아는 방당 한번 잡을 수 있는 걸로 기억해요. 그래서 못 잡으면은 리방을 해야 됩니다. 한낱 보잘것없는 천사를 죽인 것이 뭐가 그리도 원통하단 말인가. 나의 형제 베르여, 나는 내가 천사와 어울리는 것을 두고 볼 수 없었단 말이다 라고 말하는데, 제노사이드 커터 요거하고 이제 카오스 타이드 빵 해주면은 요 녀석은 죽을 겁니다. 네가 아무리 발버둥 쳐도 어쩔 수 없다는 현실을 보여주도록 하지. 10초. 딱 10초면 모든 것이 해결된다. 너의 원통함, 우리 형제의 엇갈림, 지금 이 상황, 그 모든 것이 말이야. 나도 참 모르군. 혈육이 죽은 걸로 슬퍼지려고 하다니. 방금 보신 것처럼 팡 하고 터지게 됩니다. 자, 뭐 아까 보셨던 것처럼 그냥 저렇게 마신석이 4개가 모이게 되면은 10초의 시간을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10초가 지나게 되면은 대폭발이 일어나며 죽게 됩니다. 잡는 방법은 방금 보신 것처럼 그 10초 안에 죽여버리시거나 아니면은 그 에리고스 쫄따구를 소환한 다음에 보스를 유인해서 그 폭발 범위 밖으로 빼내신 다음에 잡는 뭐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마지막 하나는 그냥 헬퍼 부르세요. 우마신이 아직 리젠이 안 됐네요. 그러면은 바로 세레브레이트 노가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세레브레이트는 보시면은 이 상금마족 우르곳이 나오는데 이 녀석들이 굉장히 많은 돈을 줍니다. 보시면은 그냥 빵 잡으면 바로 100만원이 됩니다. 바로 그냥 탐욕 쳐주시면은 바로 나무 10,000원이 벌리게 됩니다. 그리고 또 이 몬스터들이 배치되어 있는 구조가 이렇게 굉장히 동글동글하게 이쁘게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사냥하기 편합니다. 야, 어디가? 안돼, 어디가? 야, 데미지 다 셌어. 자, 그리고 이 리리스의 노예도 잡으면은 굉장히 많은 나무를 주게 됩니다. 빠르게 잡아주도록 합시다. 자, 두 번째 우마신 리젠 됐네요. 한번 빠르게 잡아보도록 합시다. 그냥 바로 그냥 이거 박아버리면 한 방에 죽나? 설마 우마신 또? 뭐 한 방까지는 아니네요. 그건 굉장히 아쉽네. 한 방 났으면은 진짜 엄청 멋있었을 텐데. 까비. 아무튼간에 뭐 요 스킬까지 사용하면은 죽겠죠? 죽어 이 자식아. 드랍 됐나? 떴네요. 질긴 철가죽 방어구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바로 이 교만의 테레진갑 버려주시고 질긴 철가죽을 껴주시면 됩니다. 자, 등급 마왕, 방어력 2500, 체력 500만. 교만의 테레진갑과 비교해보면은 방어력 2500, 체력 600만.
What is it now?
안 좋네요.
I must hunt soon.
그냥 질긴 철가죽 가지고만 있고. 자, 제가 방금 엄청난 실수를 했죠. 이럴 수가. <laughs> 이런 실수를 하다니. 자, 보시면은 아이템이 날아갔습니다. 자, 요 펫에 넣어놨던 질긴 철가죽이었나요? 네, 그 아이템이 날아가 버렸습니다.
That was my plan.
날아가 버렸습니다. 아, 지금 새벽 3시 뭐냐, 이제 한 슬슬 4시 다 돼가는데, 아, 정신이 없어서 그런지 <laughs> 아이템 하나를 날려버렸습니다. 아, 귀찮아 죽겠네 진짜. <laughs> 자, 바로 우마왕 한번 잡고 요 녀석 다시 잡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졸려. 자, Destruction. 아니네, Destructive 무기가 떴네요. 자, 이 무기는 과연 옵션이 어떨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공격력 700만, 치명타 30% 확률로 200%, 700만, 30% 확률로 200%. 자, 필요 없죠. 이제 교만 이거 그냥 버려.
Greeting.
파괴. Void Genocide. 우와 하면 잡힙니다. 그리고 일단 도망가야 돼요. 폭발이 일어나거든요. 대폭발이 일어나거든요. 일단 도망가요.
Agreed.
대폭발 일어나라. 뻥! 도망가도 죽네. 아이템은 drop 안 된 거죠 이거?
The night.
아, 맞아. 자, 그리고 지금 마신 RPG에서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어버이날을 기념해서 카네이션이라는 아이템이 drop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아이템을 이제 이렇게 든 상태인지 drop된 상태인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간에 이렇게 확실하게 확인을 할 수 있는 상태에서 스크린샷을 찍은 다음에 마신 RPG 카페에 업로드 하시면은 뭐 이벤트 참여가 된다고 합니다. 자, 카네이션. 수욕정이 풍부지 자욕양이 친부대. 나무가 조용히 있고자 하나 바람이 그치질 아니하고 자식은 부모를 부양하려고 하나 기다려주지 않는다. 굉장히 슬픈 말이네요. 자, 이제 뭐 이 카네이션을 이제 카페에 인증해 주시면은 이벤트에 참여가 됩니다. 뭐 그래서 지금 마신 하시고 계신 분들은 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다시 노가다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섯 번째 우마신인가요? 제발 아이템 좀 줬으면 좋겠네요. 이 자식아, 좀 줘. 질긴 철가죽. 몰로크의 기운이 떴습니다, 여러분. 자, 요 몰로크의 기운을 조합하기 위해서는 마신석이라는 아이템이 추가로 필요합니다. 리리스의 노예가 리젠이 됐네요. 자, 이 녀석을 잡으면은 아까 말했던 마신석이 drop되기 때문에 빠르게 잡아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녀석아, 죽어라. 마신석, 마신석, 마신석. 와, 바로 떴습니다. 좋아요.
바로 조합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신석을 들고 몰로크의 기운과 마신석을 든 다음에 바로 조합을 해주시면은 요렇게 강인의 마신석, 무력 25만, 요력 5만, 영력 5만, 방어력 350, 마법 방어력 20%를 가진 아이템이 drop되게 나오게 됩니다.
That was my plan.
자, 탐욕 한번 쳐주고요. 돈이 100만원인데 벌써 됐네요. 죽어. 질긴 철가죽 drop됐습니다. 그냥 바로 끼고, 자, 이렇게 Destructive, 질긴 철가죽, 몰로크의 영혼, 그리고 이제 이 몰로크의 기운과 리리스의 노예가 잡아서 drop되는 마신석을 조합하면 바로 강인의 마신석이 되는, 요렇게 4개까지 맞춰보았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합stat도 100만을 달성했습니다. 자, 이게 합stat이 100만이 되면 어떻게 되느냐, 여태까지 여기까지 걸어오기가 매우 귀찮았지 않습니까? 네, 그 매우 귀찮았던 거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 바로 합stat 100만이 되면 여기 인페르날 들어오시면 바로 순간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현재 시각 새벽 4시가 넘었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바로 다음 아이템은 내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수고. 링 제발 자자. 피곤하다. 아이고야. 세이브. 하, 오늘은 여기까지다. 다음에 다시 보자.